네, 안녕하세요. 청담매일 피부과 대표원장 김병철입니다. 같은 나이인데 어떤 사람들은 유난히 귀티가 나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피부가 반짝거리거나 얼굴에서 빛이 나서 그냥 보기만 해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건 타고난 게 아니라 피부과 전문의 입장에서 보면 귀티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 결이라고도 하고 피부가 좀 촉촉하게 보이는 이제 수분이 좀 많아 보이는 물광 피부라고도 하는데요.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얼굴 피부 표면이 매끈하고 은은하게 빛이 반짝거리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피부에는 유분과 수분이 다 중요한데 이런 유수분이 적절하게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부의 수분이 너무 부족해서 건조하거나 이러면 각질이 막 들뜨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빛이 반사가 고르게 되지 않고 난반사가 일어나면서 밖에서 봤을 때는 피부가 푸석푸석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 히알루론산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수분 주사라든지 또는 우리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리쥬란 같은 이런 주사 치료가 피부가 촉촉하게 보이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홈케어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한데요. 세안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보습하는 관리도 진짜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수분크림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홈케어만으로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이거나 수분이 충분히 잘 보충이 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오셔서 히알루론산을 직접 얼굴에 주사하거나 또는 리쥬란 같은 피부를 재생시킬 수 있는 물질을 주사하게 되면 얼굴 유수분 밸런스가 잘 잡히면서 조금 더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얼굴 피부 톤의 균일함입니다. 귀티가 나는 얼굴은 피부가 깨끗하고 잡티가 없는 피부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얼굴에 여러 가지 기미라든지 잡티, 홍조가 있으면 아무리 메이크업을 열심히 해도 그게 잘 가려지지 않고 균일하게 보이지 않으면서 안정감 있는 인상이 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부분도 어느 정도는 홈케어로 가능은 하지만 홈케어만으로는 사실 치료가 되기 어려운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오셔서 피부에 얕게 붙어있는 진한 색소들은 뭐 아이피엘이라든지 장파장의 레이저를 사용해서 딱지를 앉혀서 빨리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금방 깨끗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흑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피코 레이저를 통해서 깨끗하게 만들 수도 있고, 얼굴 톤이 전체적으로 좀 어둡고 칙칙하신 분들은 주기적으로 레이저 토닝을 꾸준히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피부의 톤이 굉장히 밝아지고 균일해지는 효과가 나타나면서 은은하게 좀 귀티나는 그런 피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얼굴 전체적인 표정과 표정 근육을 사용하는 근육의 밸런스입니다. 저는 이 세 번째가 사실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귀티가 나시는 분들은 얼굴의 전체적인 인상이 좀 편안하고요. 그리고 살짝 미소를 유지하는 습관을 잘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을 이렇게 인상을 찡그리고 계시거나 또는 울상으로 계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실 얼굴이 귀티가 나 보이기는 거의 좀 어렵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표정에 대해서는 항상 굉장히 좀 많은 영상에서 강조를 많이 드려왔었고요. 어금니랑 입술이 살짝 떨어지고 입꼬리를 옆으로 김치하듯이 웃는 게 아니고 우리 눈의 애교살을 살짝 잡으면서 중안면 근육을 사용해서 약간 세로로 웃는 느낌? 저희 병원이 이엘 피부과거든요. 그래서 이엘 하는 느낌으로 눈을 살짝 미소 지으면서 중안면 근육을 잘 쓰는 그런 표정 연습을 좀 하셔서 평소에 기분 좋게 살짝 은은한 미소를 유지하는 습관을 키우실 수 있으면 이것보다 더 얼굴이 귀티나 보이는 그런 건 없다고 저는 자신 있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표정 습관을 스스로 연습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경우들도 많이 계세요. 왜냐면 몇십 년 동안 표정 습관을 금방 바꾸는 게 사실 좀 쉽지 않고 노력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병원에 오셔서 표정 근육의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게 보톡스를 아주 조심스럽게 살짝씩 쓰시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귀티나는 피부를 가지는 홈 케어 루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귀티나는 피부의 핵심은 과하지 않고 꾸준하게 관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여자분들 메이크업을 너무 깨끗하게 지워내려고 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시지 말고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약간 남아있어도 문제가 없다라는 마음으로 아주 부드럽고 젠틀하게 가볍게 세안을 하시는 습관을 키우시는 것만으로도 피부가 굉장히 촉촉하고, 그리고 클렌징을 가볍게 하신 이후에는 수건으로 물기를 톡톡 두들겨서 문지르는 것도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두들겨서 물기를 털어낸 다음에 물기가 얼굴에 약간 남아있는 상태에서 기초 제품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피부가 많이 예민하신 분들은 바로 보습제 크림을 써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 나는 피부가 그렇게 민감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세럼이라든지 앰플 같은 수분을 보충해 줄 수 있는 제품 한 가지 정도 바르고 그 다음에 바로 보습제 크림을 발라서 수분이 밖으로 증발해서 날아가는 걸 잘 막아주기만 해도 피부는 굉장히 촉촉하고 빛이 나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중요한 거는 자외선이거든요. 실내에 계실 때도 창문을 통해서 햇빛이 들어올 때 얼굴에 태닝이 되고 노화가 유발될 수 있으니까 매일 선크림을 좀 바르시는 습관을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자외선은 피부 톤을 어둡게 만들고 잡티도 많아지게 만들고 얼굴 전반적인 피부 탄력도 떨어지게 만드는 광노화의 가장 주요한 원인이 되기 때문에 창문이 있는 실내에 계시거나 야외 활동할 때는 꼭 선크림을 잘 발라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홈케어만으로는 좀 부족하다거나 조금 더 빠르게 귀티나는 피부를 갖고 싶으신 분들은 피부과에 오셔서 수분을 보충해 줄 수 있는 이런 주사 치료라든지 또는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하이드라 페이셜 같은 이런 치료들도 피부 반짝반짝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얼굴 톤 어두우신 분들은 레이저 토닝이라든지 피코레이저를 이용해서 잡티를 제거하거나 또는 홍조가 좀 많이 있으신 분들은 브이빔 레이저를 이용해서 혈관을 좀 줄여주거나 피부과 치료를 통해서 귀티나는 피부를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좀 더 확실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전체적인 귀티는 몸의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부정하게 앉아있거나 삐딱하게 앉아있으면 몸의 전반적인 불균형도 일어나고 실제로 논문에서도 몸의 불균형이 얼굴의 비대칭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곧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불균형이 교정이 되면서 몸의 건강까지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표정 습관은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것처럼 한 일 년 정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이제 인상을 쓰거나 무표정이 되면 어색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정도까지 습관을 충분히 바꾸실 수 있거든요. 약간의 미소를 편안하게 유지하는 습관을 좀 키워주시려고 노력해 주신다면 인상이 달라지고, 인상이 달라지면 저는 이 사람의 인생까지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전반적인 상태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정신적인 스트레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수면을 충분히 잘 취해 주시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 분들은 없겠지만 어 뭔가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이 있다거나 하면 뭐 운동이라든지 또는 이제 건강한 취미생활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적절히 잘 풀어주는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며칠 동안 잠 못 자고 피곤에 쩔어 있으면 귀티가 나 보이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규칙적으로 이제 잠을 자고 일어나는 이런 수면 패턴을 만들어 나가시는 것도 우리 전반적인 피부 건강에 정말 큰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이제 피부가 가장 재생이 많이 되는 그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시간은 저녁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거든요. 근데 현대인들 사실 뭐 열 시에 자는 거는 좀 많이 어렵긴 하겠지만 가급적이면 열두 시 이전에 좀 취침을 하셔서 피부가 재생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귀티는 단순히 피부에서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 피부의 이런 결이라든지 톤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걸 넘어서 저는 표정 습관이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고, 결국 진짜 귀티는 피부에서 시작해서 언행에서 마무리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